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아버지께 청하면 아버지께서는 다른 보호자를 너희에게 보내시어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도록 하실 것이다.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다. 세상은 그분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그분을 받아들이지 못하지만 너희는 그분을 알고 있다. 그분께서 너희와 함께 머무르시고 너희 안에 계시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고아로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이제 조금만 있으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하겠지만 너희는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날 너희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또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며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내 계명을 받아 지키는 이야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그를 사랑하고 그에게 나 자신을 드러내 보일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한 주일 동안 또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가 잘 지낸다고 하더라도 마음 편히 잘 지내고 그러지는 못하죠. 우리가 어디든 갈 수 있는 그런 자유는 있지만 우리의 마음에 있는 그 자유는 늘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음 놓고 어디를 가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마음 놓고 여러 사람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것도 우리가 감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마음 편하게 모임을 할 수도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뭐 레지오나 꽤 다른 해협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제한되다 보니까 사람들은 깝깝해하고 힘들어합니다. 그거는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죠. 저도 만약에 갑자기 제가 전에 그냥 농담 삼아 제가 이렇게 막 코로나 확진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반응할까요? 이런 얘기를 물었었는데 굉장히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저로 인해서 미사를 온 모든 신자들이 격리돼야 됩니다. 일도 해야 되고 직장도 가야 되고, 그런데 나는 확진도 아닌데 제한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나 자신은 혼자 어떻게 되든 아무 상관이 없는데 관련되어 있는 사람들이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두려움 때문에 늘 조심하게 되는 거죠. 그게 우리의 마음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나마 숨 좀 쉬고 움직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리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받고 돌아가시고 나서 늘 중심에 계셨던 분이 없었, 없어졌을 때 그 제자들은 어디서 무엇을 했습니까? 다락방에 숨어서 지냈습니다. 그들은 이동의 자유도 마음의 여유도 가질 수가 없었죠. 혹시나 붙들려가면 자신도 죽을 수 있으니까 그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래도 혼자보다는 좀 낫지 않겠습니까? 그죠? 힘들어도 여러 명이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앞으로 어떻게 생활을 할까 그런 얘기들을 나누면서 어떤 방안도 나오고 방편도 나오고 어, 또는 미래에 대한 희망도 가져보게 되고, 그래서 혼자보다는 여럿이 훨씬 있는 게 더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 예수님의 말씀이지만 사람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부족함 때문에 완전해질 수가 정말 힘듭니다. 혼자서 있기도 너무 힘들어요. 부부라 하더라도 부부가 서로에게 서로 의지가 되어주고 힘이 되어주지 않으면 부부라는 그 관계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왜? 사람은 어떻게 보면 각자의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사람으로서의 모습이 제대로 드러날 때, 진면목이 드러나는 그런 상황은 모두가 어려운 그런 상황일 때 인간다운 모습이 드러납니다.
한 나무꾼이 있어요. 지금은 나무를 떼는 사람은 거의 없죠. 예전에는 땔감이 없으니까 산에 가서 다 나무를 해가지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 나무를 지게에 짊어지고 내려오는데 저는 어렸을 때 지게를 봤어요. 그리고 지게 한 두세 번 정도 한번 메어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저 촌에 가도 보기 힘든 게 지게입니다. 그 지게 한 짐에서 내려올 때 그 짐이 무겁기 때문에 가끔씩 집니다. 근데 그 무거운 짐을 받치는 게 뭡니까? 지게 작대기잖아요. 그걸로 탁 고정을 시킵니다. 지게 작대기는 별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작대기만 딱 받쳐두면 그 무거운 땔감들이 버티고 서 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짊어진 짐의 그 크기가 다 다르죠. 그 삶의 무게 때문에 엎어지고 쓰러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 넘어지려고 할 때 내가 작은 힘이지만 딱 받쳐주면 그 사람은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삶의 무게도 버티고 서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진짜 사람다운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은 바로 그런 어려움을 서로 나누고 함께할 때 인간의 본 모습이 나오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자가 사람 인자를 이렇게 쓸 때도 그렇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이게 한 사람이고 이게 한 사람이에요. 이게 넘어지려고 할 때 딱 받칠 때 그게 사람의 본 모습입니다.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완전하지 못한 그런 부족함이 있다고 하더라도 서로 받치고 있으면 그게 안정적인 모습으로 됩니다. 우리가 잘 극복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감염병 사태를 정말 잘 극복해 나오고 있어요. 다른 나라에서는 막 분석하기 바쁩니다. 어찌 한국은 그렇게 잘하냐? 아, 정부가 준비를 잘해서 그렇다. 의료진이 정말 헌신을 해서 그렇다. 국민의 어떤 시민의식이 좋아서 그렇다. 미리 준비되어 있었다. 뭐 말이 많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는 서로가 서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서로를 잘 버텨주었다. 이것 때문에 무너질 수도 있는데 서로가 잘 버텨줬기 때문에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올 수 있었다.
외국에는 그걸 못합니다. 외국은 개인적인 성향이 큰 나라들입니다. 흔히 잘 산다는 나라들은 개인주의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개인의 자유나 또는 어떤 사생활을 침해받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가 별로 없는 거죠. 우리는 나 자신도 걱정이 되지만 다른 사람도 걱정을 해서 마스크도 하고 손세정제 막 손수도 계속 하고 다니면서 늘 소독하고, 그리고 사람 많은데 되도록 안 가고 집에 이렇게 자주 그냥 이렇게 있게 되고 그렇게 하는데 흔히 잘 산다는 나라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지없이 무너집니다. 제일, 세계 제일 강대국이라는 미국도 버텨내지를 못합니다. 왜? 서로 서로를 받쳐주지 못하니까 그냥 속수무책으로 무너집니다. 일본도 그렇고 미국도, 영국도, 프랑스도, 이태리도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겪는다. 누구나 다 겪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것에 연관되어서 다 어려움을 겪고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겨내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받쳐줄 때 그게 가능한 겁니다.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신부님, 재난지원금 받죠? 어, 신청하면 받습니다. 근데 아직 신청을 안 했어요. 만약에 신청해서 받게 되면 어디에 쓸 것이냐? 어디에 쓰겠습니까? 저는 이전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이렇게 막 확대되고 이러지 않을 때는 한, 한두 달 안 가겠나? 그러면 한두 달 고생할 우리 신자들을 아, 생각을 해서 우리 신자들 몸보신을 좀 시켜줘야 되겠다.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그래서 성당에서 어, 고기도 굽고 어, 다양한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도 준비를 하고, 그래서 신자들을 몸보신을 한번 시켜줘야 되겠다. 근데 자꾸 시간이 늦춰지고 있어요. 아마 평생 갈 수도, 아, 평생이 아니라 일 년, 이 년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치료제가 나오기 전까지. 그때까지 우리는 늘 이런 삶을 그냥 일상생활처럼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이 불편함을 우리가 계속 겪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겠습니까? 코로나라는 그런 감염병 앞에서 인간은 너무 나약하거든요. 그러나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게 우리나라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믿고 버텨주고 인내하고 참아주었기 때문에 이것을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어려울 때, 아, 나는 왜 이렇게 어렵지? 아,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누구나 다 어렵고 힘이 듭니다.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차이를 뛰어넘어서 모두가 힘들다. 이럴 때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지지대가 되어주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주는 그러한 모습 안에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이 드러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미사가 사 주간, 오 주간, 육 주간 주일의 미사가 이렇게 거행되지 않고 신자들을 볼 수 없을 때 뭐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신부님 강제 안식일이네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물론 한 주간 동안 강론도 안 하고 쉴 수 있으니까 좋죠. 그러나 일상이 망가지고 나면 이전에 내가 했던 것에 대한 모든 생각들, 그런 것들이, 모든 행동들이 정말 나에게 소중하고 가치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일상을 잃어버렸잖아요. 작년 같았으면 한참 레지오별로 저녁에 모여서 성모성을 있기 때문에 묵주기도를 하고, 또 어떤 단체에서는 성모님께 드릴 꽃을 준비를 하고 시를 준비를 하고 성가를 준비를 하고 그러면서 바쁘게 지냈을 그 시기인데 지금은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그때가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하고 중요했는가, 그때는 몰랐지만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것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일상을 회복하는 데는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우리는 어려운 우리들 모두에게 힘과 의지가 되어주고 서로의 지지대가 되어주면 함께 극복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힘들지만 나 자신만 힘든 게 아니니까 서로에게 의지가 되어주고 격려가 되어주고 서로의 힘이 되어주는 그런 우리 신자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